독일에 강력한 폭풍우가 몰아쳐서 적어도 6명이 숨졌습니다.
중국 곳곳에서도 이틀째 폭우가 쏟아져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조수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밤새 폭풍우가 휩쓸고 지나간 마을. 나무들은 뿌리채 뽑혔고 무너진 지붕에 깔린 차량은 심하게 찌그러졌습니다. 불볕더위가 이어지던 독일 중서부 지역에 이번엔 강풍을 동반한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Ja, wie im Film fast so ein bisschen so, ne? So. Also vielleicht für manche ist das nicht so schlimm, aber für Düsseldorf, also sowas habe ich hier noch nicht gesehen.
최고 시속 150km에 이르는 강풍이 피해를 키웠습니다. 쓰러진 나무에 맞아 3명이 숨졌고 30여 명이 크고 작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뒤셀도르프 공항에서는 항공기 수십 편이 결항하거나 연착되면서 여행객들의 발이 묶였습니다. 도심 전체가 물바다가 됐습니다. 도로로 나온 차량들은 거북이 걸음을 하고 강한 비바람에 몸을 가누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중국 윈난성과 구이저우성 등 남서부 지역에는 하루 동안 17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져 주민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도로가 침수되고 열차 운행도 차질을 빚으면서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YTN 조수연입니다.